팔월 이십이일 금요일 스가랴서 십사 장 십이 절로 이십일 절 거룩하시다 하시는 은혜입니다. 스가랴서 마지막 장은 여호와의 날에 대한 예언입니다. 여기서 여호와의 날은 과거나 미래의 어떤 구체적인 한 시점에 관심을 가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인류의 역사에 개입하시는 날, 여호와의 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임하시는 날입니다. 첫 번째 십삼 절로 십오 절은 예루살렘에 악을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두 번째 십육 절로 십구 절에서는 진정으로 드려지는 예배를 회복시키시겠다 하시죠. 세 번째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서는 예루살렘이 여호와의 성전으로 변할 것이다 하시는 것입니다. 악을 심판하시고 진정한 예배를 회복하시고 그리고 여호와의 성전으로 온전케 하시겠다 하시는 것이 스가랴서의 마지막 결론인 것이죠. 먼저 십이 절로 십오 절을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을 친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께서 내리실 재앙은 이러하니 곧 섰을 때 그들의 살이 썩으며 그들의 눈동자가 눈구멍 속에서 썩으며 그들의 혀가 입속에서 썩을 것이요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크게 요란하게 하시리니 피차 손으로 붙잡으며 피차 손을 들어 칠 것이며 유다도 예루살렘에서 싸우리니 이때 사방에 있는 이방 나라들의 보화 곧 금, 은과 의복이 심히 많이 모여질 것이요 또 말과 노새와 낙타와 나귀와 그 진에 있는 모든 가축에게 미칠 재앙도 그 재앙과 같으리라. 앞에서 온 땅의 왕으로 좌정하실 하나님이 예언되었죠. 이제는 그 하나님께서 전쟁에 직접 개입하셔서 왕권을 행사하시겠다 하시는 것이죠. 예루살렘을 치러 온 대적자들에게 재앙을 내리셔서 그들이 선체로 썩임을 당할 것이다 하시죠. 예루살렘을 치러 오는 자들은 누구입니까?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를 대적하며 반대하던 자들입니다. 그들이 당할 일은 썩음이라는 것이죠. 썩다라는 표현이 세 번씩이나 기록되죠. 살과 눈동자와 혀가 썩을 것이다 하시죠. 그들이 선체로 이런 일을 당하는 것은 그들이 진리를 외면하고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거부하며 각종 불의와 미움을 퍼뜨리던 자들이었기에 마땅히 이런 끔찍한 심판을 피할 수 없다 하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썩는다라는 것은 히브리어의 사역형으로 스스로 썩는 모습을 떠올리게 하는 장면이죠.
그들에게는 어떤 기쁨도 평안도 없을 뿐 아니라 오직 썩음을 당할 일만 남은 것입니다. 십삼 절에 그들은 피차 손을 들어 서로 칠 것이라 하시죠. 표준 새번역에는 그들이 서로 손을 잡고 저희들끼리 손을 들어 칠 것이다 이렇게 번역합니다. 상대가 자신을 공격하지 못하도록 서로 손을 잡고 나머지 한 손은 서로 들어서 동료를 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없는 저들, 그들에게 어찌 보면 이런 일이 너무 당연한 것이죠. 서로 오해하고 반목하고 서로의 욕망이 부딪히는 것이죠. 그들의 죄된 본성으로 인해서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그들은 스스로 같은 병끼리 쳐서 죽이고 자중지란에 빠지는 것이죠. 그때 십사 절에 오히려 예루살렘에는 전쟁이 있으므로 유다 백성들은 사방에서 모여드는 이방들의 보화와 금과 은과 의복이 심히 많아질 것이라 하시는 것이죠. 풍요로워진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사실은 재물의 방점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루살렘, 곧 하나님의 백성이 최종 승리를 거두게 된다라는 것이죠. 마지막 날에 만국의 영광이 결국 하나님의 나라로 모여들고 그들이 승리를 선언하게 될 것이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속하기 위해는 중간에 어려움도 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 백성과 나라가 세상으로부터 받는 공격이 얼마나 심각한지 모릅니다. 심지어는 위태로워 보일 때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최후 승리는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백성만이 거둔다라는 것이죠. 결국 여호와의 날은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회복과 구원과 완전한 승리의 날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을 대적하며 불의를 저지르며 하나님을 대적했던 자들, 그들에게는 심판과 멸망만이 기다리고 있는 것이죠. 오늘도 오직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쫓는 자로 하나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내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십육 절로 십구 절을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 땅에 있는 족속들 중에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러 예루살렘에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비를 내리지 아니하실 것인즉 만일 애굽 족속이 올라오지 아니할 때에는 비 내림이 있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이방 나라들의 사람을 치시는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실 것이라. 애굽 사람이나 이방 나라 사람이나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가 받을 벌이 그러하니라. 참으로 놀라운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며 예루살렘을 공격하던 자들 가운데서 남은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래 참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자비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는 심판 가운데서도 남는 자들을, 남은 자들을 두신다라는 것이죠. 그들이 해마다 올라와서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킨다라는 것입니다. 초막절은 이스라엘이 자신을 애굽에서 구원해 주신 것에 감사해서 스스로 집 밖에 풀로 초막을 짓고 지내는 이스라엘 삼 대 절기 중에 하나이죠. 구원에 감사하며 광야의 삶을 추억하는 절기입니다. 예루살렘의 대적자였던 그들이 구원에 감사하고 동참하게 된다는 것이죠. 스스로 초막을 짓고 절기에 참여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들이 구원을 경험했다는 것이죠. 놀라운 것입니다. 신약으로 표현하면 내 안에 나를 구원하신 주께서 찾아오사 예배자로 거듭나게 하신 것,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되 힘으로 능으로 되지 않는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만 되는 그 구원을 주셔서 그들이 초막절 순례자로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들이 예배자가 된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경배하며 온전한 예배자로 거듭난 것이죠. 그러나 여기서 제외된 자들이 있다 하시죠. 그들에게는 비를 주지 않겠다 하십니다. 당시에는 생계의 수단이 두 가지뿐입니다. 목축을 하든 농경을 하든 둘 중에 하나는 해야지 생존이 가능합니다. 먹을 것이 생깁니다. 그런데 비를 주지 않으시면 목축도 농경도 불가능한 것이죠. 생명을 보존할 수 없어요. 물론 여기서는 육적 생명이지만 그 의미는 영적 생명입니다. 그들에게는 생명이 없는 것이 당연합니다. 예배자로 서지 못한다면 그들의 영혼에는 생명이 없는 것입니다. 예배자로 설 때에만 우리는 은혜의 단비를 경험할 수 있고요, 생명으로 자라날 수 있는 것입니다. 생명으로 생명다운 삶을 살아내는 것은 은혜의 단비를 흡족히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오직 그 은혜의 단비를 흠뻑 누리시며 은혜 전하는 자로 살아내는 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십 절로 이십일 절을 읽겠습니다. 그날에는 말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 기록될 것이라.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솥이 제단 앞 주발과 다름이 없을 것이니 예루살렘과 유다의 모든 솥이 만군의 여호와의 성물이 될 것인즉 제사 드리는 자가 와서 이 솥을 가져다가 그것으로 고기를 삶으리라.
그날에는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가나안 사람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그날 곧 여호와의 날에는 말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 기록될 것이다 말씀하시죠. 구약 성경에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이 문구가 새겨지는 곳은 대제사장의 머리띠뿐입니다. 대제사장은 제사장의 대표, 이스라엘 전체의 대표로 일 년에 단 한 번만 그 대속죄일에 가장 거룩한 지성소, 하나님 여호와의 나라로 대표되어지는 여호와의 임재가 직접 누려지는 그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반면 말은 전쟁에 투입되는 전쟁의 도구요, 아주 부정하게 여겨지는 부정한 피가 묻은 짐승입니다. 그런데 대제사장의 이마에만 붙일 수 있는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이 문구가 말의 목에 있는 방울에도 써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그 자체로 불경한 일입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러나 그토록 그때는 하나님의 나라가, 여호와의 날이 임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성취된 그곳에서는 모든 것이 성결함을 입어서 온전히 거룩한 상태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속적인 것과 가장 성스러운 것이 이젠 차별 없이 모두가 하나님의 소유가 되어졌다라는 것이죠. 모두가 제사장 노릇하는 특별한 모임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심지어 제단 앞 주발이나 그저 평범한 유다의 가정집에 있는 솥도 성전의 솥과 다름없어서 그 가정에 걸려있던 솥을 가져다가 성전에서도 사용한다라는 것이죠. 이제 더 이상은 성과 속의 구분이 없어지고 모두가 하나님을 경배하며 제사 드리는 완전한 예배자, 온전한 예배자의 모습이 그곳에서는 성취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특별히 거기에 가나안 사람은 들어올 수 없을 것이다 하십니다. 여기서 가나안 사람은 혈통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나안 사람으로 대표되어지는 거짓과 속임과 불의와 우상 숭배하는 자들입니다. 그 거짓과 속임과 우상 숭배자들은 한 사람도 거기에 결단코 들어올 수 없다라고 하시는 것이죠. 여호와의 날이 이르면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소유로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에 소속될 것입니다. 그 종말은 우리에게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의 대속의 은혜와 부활의 소망 가운데 여기서도 하나님의 나라, 곧 전심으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산 제물의 삶, 예배자의 삶을 살 수 있게 된 것이죠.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그 삶을 이루어 주십니다. 힘으로 능으로 할 수 없으나 오직 여호와 영으로 이루어 주십니다. 오늘도 오직 주님과 온전한 동행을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심판 가운데서도 남은 자를 구원하시고 예배자로 세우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전체가 여호와께 성결이라 기록된 주의 거룩한 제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은혜의 단비를 우리에게 흠뻑 내려주셔서 오직 주님과 동행하는 예배자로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